예, 일지입니다. 집에 갈락 하다가 집에 아무도 없네. 그래, 일진 하나 올리고 가려고. 아까 내가 태연님 칭찬을 너무 많이 갖고 딴 분들이 삐지 통하신 분들 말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통화했는 분들 다 이뻐해야 아셨어요. 그러고 또 제 바람이 다 돈 벌기를 원하는 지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좋게 생각합시오. 나중에 다 돈 벌면 좋지. 내랑 통화했던 분들은 다 그래서 기분 좋아졌으면 참 좋겠어요. 아시겠어요, 내 말? 피침도 내 말 아시겠죠? 곽 사장님, 진우님도 그죠? 유경님도, 재산이도 마찬가지고. 오늘 혼 많이 냈는데 또 삐짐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 누구냐, 그 도어파드님도 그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내랑 통화했는 분들은 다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어요? 막 억지로라도 강제라도 바꾸고 싶은 그런 마음도 없지 않아 좀 있는데, 극하다가 제 욕을 많이 얻어먹자. <laughs> 오늘 건 일지입니다. 지금부터. 오늘 하여튼 장이 좀 이상해. 이게 무슨 장일까? 알 수 없는 장이야. 그냥 기술적으로 왔다 갔다 거리네. 끊임없이. 이게 무슨 장이지 이게? 정말 알 수 없다 하는 거야. 기술적으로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다다 하는 거야. 이게 무슨 장일까? 오늘 원유는 인버스를 좀 더 샀네. 원유 레버를 마이너스 1%인데 이건 손절했다. <laughs> 야, 내 사전에 손절은 잘 없는데 80달러 육박하기 때문에 일단 한 2000주 가까이 팔았네. 잘했다고 보고 있다. 그럼 결국은 인버 비율이 굉장히 올라가겠지. 그 다음에 달러는 레버들을 오늘 많이 샀지. 레버 지금 단타가 진행이 되다가 좀 오늘 낮게 사져붙는데 내일 그래도 단타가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고, 하여튼 많이 샀다 하는 거. 무게 되려는 건 몰라. 단타를 좀 더 해야 되겠지. 코스닥 레버도 단타 잘 되고 있고, 미국 장기 국채가 오늘 일부 사졌다 하는 거. 그 다음에 달러 레버가 며칠간의 진폭으로 보면 이게 다 팔려야 되겠지. 와, 무지 사졌다. 그 다음에 인버 물량을 전날 틀었던 물량을 축소했던 물량을 지금 다시 늘고 있다 하는 거.
계속 그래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다시 넘어오겠다. S&P 인버도 지금 늘리고 있고 나스닥 인버도 늘리고 있고 조금씩 계속 사네. 오늘 일단 단타는 안 일어났다 하는 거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뭐냐, 드리머스 컴퍼니 일부 사졌네. 랩지노믹스도 일부 사지고 수익률 유지가 좋다는 거지. 그러고 새로 우선주 같이 거래하는 게 칠성사이다 우자. 칠성사이다 우 어제 오늘 계속 매매되고 있네. 좋다 좋아 하는 거. 백광사업 이건 뭔지 몰라. 계속 사지네. 신라섬유는 오늘 매매 안 됐고, 우유제약 매매 좋고, 노루홀딩스를 오늘 최초로 매입했네. 역시 단타를 해라는 거지. 그러면 될 거고, 삼성전자는 오늘 관망이네. 한 주 샀네, 한 주. 이야, 관망이다. 좀 더 보자 하는 거. 뭐 왜 될란가 몰라. 장을 판단을 못 하겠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S&P도 그렇고, 야, 진짜 코스닥하고 코스피 레버는 징하다 단타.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 하고 있노? 거의 두 달 가까이, 한 달 열흘 정도까지 계속 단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이래 왔다 갔다 그러면서 단타가 진행되네 하는 거. 그러고 중기 인덱스에 지금 안 따른다는 거, 단기 인덱스에 따라가고 있다 하는 거네. 상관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네. 그렇다 하는 거. 원유레버가 내일부터 단타 매매에 참여하겠지. 이것 때문에 내가 오늘 그래 손해보면서, 야, 1.5% 손해봤네. 아우, 아까워. 그러면서 일단 다 팔아봤다는 거. 고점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네. 자, 이제 집에 가야지. 우리 아들은 가회를 갔다 하니까 갔다 오겠지. 재밌게 놀아야 되겠지. 오늘 또 집에 가가. 진우님은 지금 일안이라고 정신이 없어갖고 주식을 못하고 있네. 아까 내가 태연님 칭찬 많이 했다고 삐지기 없기, 피치님도 삐지기 없기, 썬도 마찬가지다. 삐지지 마라 알았지. 내가 나를 잡아갖고 피치나 썬이나 진우님이나 태연님 한 몇 분은 꼭 만나야 되겠어. 그러니까 뭐 좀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 보니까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 불러놓고 지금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지점들이 좀 있어.
그래서 일단 가장 좀 포괄적인 것들을 좀 가르쳐 줄까 싶어. 그래가 좀 강압적으로 말이다. 그게 좀 갖춰지면은 좀 쉽거든. 근데 그게 안 갖춰져 놓으니까 말로 자꾸 하니까 안 돼. 그리고 피치님, 진우님, 태연님, 쓴님은 꼭 좀, 네 분은 꼭 만나야 될 것 같아. 그래가 좀 정신교육이 뭔지 아나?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 좀 가르쳐 줄까 싶어. 그것만 해도 굉장히 잘할 건데, 물론 내 제자는 그걸 잘 안 지키는데 <laughs> 그 매매만 잘해도 한두 시간 시간 내가 어디서 좀 볼까 싶어. 지금 그런 생각 많이 들고 있다. 야, 이런 식으로는 지금 곤란하다. 자꾸 실패하는 것 같거든. 보니까 실패하는 것 같아. 태님이 지금 나름 어떤 기법을 만들어 가고 있고 나머지들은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특히 네 분은 내가 태연님, 진우님, 그래. 썬은 특히 봐야 돼, 나를. 피치님, 은 만나갖고 꼭 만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기본기를 한 개를 입력을 강력하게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다 아는 거지만은 그게 있냐 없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거든. 그거를 내가 좀 입력을 해줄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 네 명이 언제 시간을 맞춰서 가면 왔으면 싶은 생각들을 지금 깊이 있게 하고 있다. 뭐 카페를 만들고 지랄이고 그런 거 말고 그런 생각도 오늘 좀 해. 네 명. 아, 도어파더님도 계시네. 도어파더님은 내가 매매 패턴을 잘 모르니까 시간이 되시면 도어파더님까지 5분이시네. 그리고 꼭 와갖고 뭐를 조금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싶은 그런 마음들이 지금 좀 있어. 그래가 좀 기본적인 것들을 해야 되거든. 그걸 하면서 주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주식을 하면은 망가져. 그래서 한번 어떻게 끌어모이는 게 답인 것 같아. 어디 대전쯤에서 만날까. 대구 오락하면 너무 멀어서 안 되겠지. 그런 생각들을 좀 해. 거듭 내 오늘 태연님 칭찬하는 것 때문에 질투하지 말고 삐지지 마 있어. 자, 패스. 그 다음에 집에 가야지. 아, 다 컨디션 떨어지는데 그래도 매매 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 기분 좋네. 매매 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딱 요거에서 5번 더 하고 싶은데 <laughs> 5배. 그러면 매일매일 돈 될 것 같은데 비율 때문에 좀 헷갈리지. 제자님은 오늘 듣고 있으면 그걸 마무리해라. 오늘 했던 거에 대해 마무리들을 해라. 알겠나? 마무리를 해라 하는 거. 좀 짜릿짜릿하게 주식을 해야지. 그래서 돈 좀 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만할게요. 7월 5일 날 일지였습니다. 내 나름대로 일지하고 그 친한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씩 올렸어요. 참고해서 끝. 저는 집에 가야 이제 끝.